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그커피 구미옥계점 촬영을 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희 지그커피가 구미옥계점입니다. 여기 상권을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호리병 상권이고요. 주변에 아파트 3000세대 정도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독점은 아니고요. 오르막길 위쪽으로 동네 커피, 아래쪽으로 벤띠, 감성커피, 저희 옆으로는 커피에 반하다, 이렇게 커피 전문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그커피 구미옥계점으로 말씀드리면 원래는 타브랜드 무인카페가 운영 중이다가 이번에 저희 지그커피로 인테리어와 간판 머신을 교체하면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머신은 구형 머신이라서 계속 전화다 오고 고장 수리비로 올해만 200만 원을 지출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그커피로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1,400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상시 그렇게 운영될 예정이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지그커피는 빅 사이즈 컵을 사용합니다. 이런 문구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교통카드 다 결제 가능하죠. 저랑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내부로 들어오시면 전면 테이블과 22좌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입구에서 들어오자마자 저희 로고, 그 옆으로는 미술관 같죠? 그림이 많고 인 아크릴 디자인 들어갔고, 저 끝으로도 타공판 위에 저희 아크릴 로고와 디자인 들어갔습니다. 고정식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머신, 저희랑 정식 제휴 맺은 업체죠. 동구전자, 그 옆으로 저희 전용 디스펜서 개수돼 있고요. 여기는 큰 액자가 있네요. 멋지네요. 매장 한번 둘러보실게요.